당신은 어떤 소리를 가지고 있나요? 다시, 음.
네, 안녕하세요. 카매거진 최정필 기자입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자동차 스피커 리뷰 스피카 삼 회차.
삼 회차!
어, 드디어 삼 회차로 돌아왔어요.
아, 드디어 오랜만입니다.
네.
<laughs>
아, 진짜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오늘은 진짜 조금 대중적이면서도 좀 여러분, 많은 분들이 좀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차와 그런 스피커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아, 기대되네요.
<laughs> 지금 타고 계시기는 한데 이 차가 어떤 차인지는 잘 모르시죠?
어, 그렇죠. 아무래도 차에 많은 관심이 있는 게 아니면 정확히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지금 타고 있는 이 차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국산차 브랜드라고 부르는 브랜드가 다섯 개가 있어요. 어, 그 중에 하나인 르노 삼성이라는 브랜드의 차고요.
음.
이 차는 그 브랜드의 가장 집안의 왕, 어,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이 에스엠식스를 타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아버지? 아, 아니. 음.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어, 진짜 많은 분들이 아실 법한 그 오디오, 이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라는 것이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음. 어. 음.
근데 이 차의 이 보스 스피커가 중요한 거는 이 차를 처음 개발을 할 때부터 이 사운드를 같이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음. 음.
음.
음, 기대가 되네요.
음.
오늘 기대가 됩니다. 음.
그리고 기대하실 만한 포인트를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뭔데요?
차에 스피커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laughs> 음, 그렇죠.
어, 이 차에는 총 열세 개나 되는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요.
어, 그게 여기에 어떻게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 <laughs>
일단 눈에 보이시는 거 몇 개만 찝어 보실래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정도요. 저 뒤쪽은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아홉 개 정도.
<laughs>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앞좌석에 총 다섯 개가 있고요.
예. 음.
뒷좌석에 양쪽에 두 개씩 총 네 개, 그리고 트렁크 쪽에 네 개의 스피커가 더 있습니다.
음. 음, 아주 소리가 짱짱하고 크고 이거 되게 공간 울림을 잘 활용했을 것 같은데 좀 기대가 됩니다.
음. 자, 그러면은 이 르노 삼성 에스엠식스의 보스 사운드 시스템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음. 네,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볼까요? <laughs>
자, 사실 우리가 미팅을 미리 몇 번 했죠?
아, 그렇죠.
어, 이게 저번에 했던 게 저작권 때문에 <laughs> 아쉬워하신 분들이 조금 계셔서 이번에는 진짜 고심을 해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 찾아왔습니다.
음. 어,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음. 음. 사용할 수 있는 음악들 저희가 골라왔어요.
네. 어, 여러 가지 한 네다섯 개를 찾아왔는데 가장 좀 평범한 것부터 좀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음. 그렇죠. 음역대가 좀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무난하게 들을 수 있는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음. 레벨데이가 부릅니다. Windows. 라디오처럼 해봤어요. <laughs>
<laughs>
Destiny, you're behind me with the rest. 'Cause I'm a mess. No mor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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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nd I go home. You said things could only get better.
자, 노래를 좀 들어봤어요. 어떻게 들으셨어요?
음. 이게, 어, 여기 노래 들으면서 느낀 건데, 음, 항상 보면은 위, 아래 이렇게 나눠서 자동차 같은 공간이 이게 제한적이기 때문에 나눠서 있는데, 이게 참 활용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음.
특히 이 차는 여기 위쪽에 하나 더 있거든요.
음.
뒤쪽에, 머리 쪽에. 그러니까 머리 쪽에 어느 정도 소리가 있으면 소리가 더 선명하고 크게 잘 들리는데, 여기가 있으니까 확실히 이게 더 공간감 있게 들려요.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라 지금 조금 놀랐거든요.
저는 조금 놀랬던 게, 남자들은 그래도 아무리 목소리가 미성인 분들이라도 여성분들하고 비교하면 톤이 좀 굵고 낮은 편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아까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여성 보컬에서 남성 보컬로 싹 넘어갈 때 생각보다 이렇게 음이 깨진다거나 뭐 그런 느낌을 못 받았어요.
음. 음. 되게 스무스하게 되게 원, 원음 음원처럼 들려서 어, 솔직히 되게 좀 듣고 놀랬어요.
음. 음.
어, 되게 괜찮은데 생각보다 훨씬 더? <laughs> 어, 그래서 솔직히 어, 뭐 자동차 뭐, 음, 약간 이런 생각이 항상 있는데, 어, 이번 거는 조금 기대가 되네요.
음.
되게 괜찮아요.
일단 지금 들어본 거는 이 서라운드라는 이 사운드 모드였는데, 모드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음, 그쵸.
뭐 immersion, 뭐 몰입도를 막 주는 그런 뭐 버전이라든가 라운지, 스튜디오, 솔로, 서라운드 이렇게 해서 한 다섯 여섯 개 정도의 이런 사운드 모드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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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뭐 사실 보시는 분들은 하나만 들으셨겠지만 여러 가지를 들어봤는데 뭐 어떤 모드가 가장 좀 좋으셨어요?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서라운드.
서라운드?
약간 소리 자체도 뭐 조절, 조절한다고 뭐 이렇게 줄이거나 이런 것도 없고 딱 그 원음 자체를 공간감 있게 딱 들리게 이 활용도를 높게 한 것 같아서 약간 오리지널 서라운드 약간 이런 게 항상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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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무언가 인위적으로 가공한 그런 소리보다 원래 소리에 가장 가까운 거.
음, 뭔가 이렇게 음, 원래 소리에 가장 가깝고 그, 그 녹음한 음원 소리, 그 소리를 최대한 잘 들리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저는 가장 좋은데, 보통은 자동차가 이 소리를 조절하다 보면 많은 것들을 이렇게 약간씩 이제 느낌과 그 높낮이와 이렇게 볼륨감을 주기 위해서 막 조절을 하시는데, 저는 오리지널이 항상 좋습니다.
음. 음. <laughs> 음. 네. 음.
음,
이 오리지널을 가장 마-, 잘 살렸다는 거는 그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떤 특정 음역에 더 힘을 준 게 아니고 여러 음역을 골고루 잘 들려줄 수 있는 거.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균형감이 되게 좋은 스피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laughs> 어, 되게 흡족한 음, 소리가 들려서 되게 음, 좋네요.
맞습니다. 음. 음.
좀 더 듣고 있고 싶은 기분? <laughs>
그러면은 지금 우리 운전석에서 살짝 들어봤잖아요.
네네.
뒷좌석에서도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음. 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뒷좌석도 약간 그 헤드 쪽에도 소리 스피커가 작게 있어가지고 아마 제가 앞에서 듣는 거랑 그렇게 크게 차이가 진짜 없는 차 중에 하나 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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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차는 실망할 수 없을 것 같다는 기대가 든다.
어, 뭔가 되게 봤을 때는 무난해 보이는데 생각보다 스피커가 훨씬 더 웬만한 것보다 괜찮아서 음, 이번에는 바로 가볼까요?
음. 음. 가볼까요?
갑시다.
갑시다.
<laughs>
자, 아까 앞좌석에서 좀 들어봤는데 꽤 만족스러우셨죠?
음, 그렇죠.
근데 사실 이 차는 중형 세단이란 말이에요.
음,
가족들도 같이 타고 다니고 용도에 따라서는 뭐 의전용, 손님을 모시고 다닌다거나 뭐 그렇게도 사용을 하는 그런 차급의 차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뒷좌석도 중요한데 우리 토니님은 항상
항상 뒷좌석을 중요시합니다. 왜냐면 저는 항상 뒷좌석을 많이 타기 때문에.
네.
근데 여기가 헤드 쪽에 특이하게 여기 여기에 또 스피커가 달려 계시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아주 앞공간과 비슷한 소리가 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음. 앞좌석하고 비슷하면은 여기서도 굉장히 균형감이 좋은 어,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겠네요.
음, 그렇죠. 그럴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리고 여기 뒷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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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렁크 쪽에 우퍼가 한, 한, 한 곳당 스피커 두 개씩 달렸다고 제가 말씀을 들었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뭐, 아니, 아, 어, 그렇죠.
아까 확인하셨죠? 앞좌석에서 말씀드렸을 때 안 믿으셨어요.
근데 이게 딱 뒷차를 타면서, 에이, 설마 하고 봤는데, 아, 그, 한 곳에 두 개가 이렇게 스피커가 있더라고요.
<laughs> 음.
그러니까 총 네 개가 있는 거죠. 한 곳에 두 개, 두 개.
음.
그래서 조금, 음, 풍부한 소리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아까랑 좀 다른 노래로 어, 더 다양한 음역대를 확인을 해볼 수 있는 다른 노래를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음, 네. 네. 들어보실까요?
들어보실까요?
<laughs>
Baby, you set my soul on fire. Every morning and every evening. Ooh, and maybe we can't get any higher. But if you like to take a ride, we can discover what we're hiding. Taking your time and I sure don't mind.
잘 들었습니다.
나, 나 지금 일단 박수 치시길래 따라쳤는데.
<laughs>
<laughs> 자, 뭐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선정한 대표곡만 들으셨을 텐데 지금 여러 가지 곡 그리고 여러 가지 모드로 들어보셨잖아요.
음, 음, 네.
뒷좌석에서의 평가는 좀 어떠신가요?
어, 확실히 이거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가 지금 저에게 왔습니다. <laughs> 어, 확실히 여기 헤드 쪽에 스피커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정말 큰 것 같아요. 물론 아래쪽 스피커가 있으므로 또 여기 공간 활용이 돼서 더 풍부하게 소리가 올라오는 것도 있는데, 확실히 귀 얼굴 가까이에 스피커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더 소리가 선명하고 크고 잘 들리고 또 이게 서라운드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리지널 음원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걸 더 제대로 들려주니까.
음, 음, 음.
근데 맨날 항상 뒷좌석에는 이런 공간을 왜 활용하지 않을까, 뭐 여기나 이런 공간을 왜 활용하지 않을까, 그러면 앞좌석과 비슷한 소리가 날 텐데 그 생각을 했는데 여기가 해내셨습니다.
음.
여기가 조금 두꺼워진 감은 있는데 솔직히 이게 뒷좌석에 타는데 불편함 없잖아요?
<laughs> 음.
여기 이렇게 딱 이게 스피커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아, 소리가 선명하고 크고 아주 잘 들려요. 이렇게 되면 공간, 이 소리가 움직였을 때도 확실히 다 전달이 되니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살짝 놀란 게 사실 여기 있는 스피커 크기가 작잖아요.
음. 음.
물론 이제 이런 전자기기에 해당하니까 뭐 몇 와트 이런 전문적인 걸로 들어가면은 작다고 해도 꼭 그러란 법은 없지만 사실 작아서 기대를 안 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이거 덕분에 소리가 더 명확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어, 그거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아. 어, 잘 모르, 모르실 수도 있는데, 어, 사운드 소리가 이렇게 나, 나는 스피커들 중에 작은데 알찬 소리를 내는 스피커들은 훨씬 더 비쌉니다. 절대 성능이 낮을 거다 이런 착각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어, 그러면은 이 차는 어, 굉장히 좋은 사운드를 앞, 뒤 다 골고루 들려주고 또 이렇게 작다고 해서 별로 안 좋은 게 아닌, 어, 무시할 게 아닌 굉장히 괜찮은 사운드가 들어갔다.
음. 무시할 게 아니다. 예. 음. 그렇죠. 저기, 저도 사실 이게 작아서, 여기가 보면 작아서 되게 저렴한 사운드가 들릴 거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더 괜찮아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역시 피할 수는 없죠. 이 차 앞뒤 지금 다 들어보셨잖아요.
그렇죠.
네, 총평 점수를 내보시면은
어, 십 점 만점에 이제 점수를 항상 매겼었는데 제가 뭐 약간 점수를 후하게 항상 주는 편이었잖아요. 어, 이번에는 솔직히 이게 뭐 과하거나 뭐 더 모자르거나 이런 게 없이 딱 어느 적당한 선에서 제가 이제 원하는 어떤 것들도 있었기 때문에 항상 뒷좌석을 배려해주는 이런, 아, 이런 시스템 아주 좋기 때문에 좀 팔 점 오 점 가겠습니다.
음. 음. 오, 되게 높은 점수예요.
예, 아주 높은 점수.
오. <laughs>
왜냐면 이게 좌석도 편해요, 되게.
음.
근데 이제 편하게 들을 수 있고 약간 디자인 같은 것도 솔직히 좀 봤을 때 질리지 않고 마음에 들고요.
음.
어, 거기다 스피커, 아, 앉았을 때 편안함, 어, 이런 것들이 전 좋아서 좀 점수를 후하게 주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진짜 마지막 질문이에요.
음. 네.
이 차의 이 좋은 스피커 굉장히 밸런스 좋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이 스피커로 어떤 분들이 어떤 노래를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이거 서라운드 모드를 들으면서 느낀 건데 소리가 은근히 빵빵하고 되게 공감감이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클래식 혹은 요즘 유행하는 트로트도 굉장히 <laughs> 괜찮아요.
음,
아니 왜 짱짱하고 이게, 이게 귀가 찢어지게 들리는 사운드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크게 소리 틀어놓고 하면 리듬감 있게 되게 공감감 있게 되게 콘서트 같은 느낌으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어, 그 나이대에 맞는 우아하고 또 한편으로는 어, 신나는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그 나이대.
음, 음.
어, 아시죠? 말씀 안 하셔서 <laughs> 말, 말 안 해도 아시죠?
아예 당당하게 얘기해요. 우리 임영웅 씨. <laughs>
<laughs> 그런 사운드를 들어도 귀가 아프지 않고 깨지지 않고 잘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연령대 사실 크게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음, 그런 트로트도 아주 무난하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정말 오랜만에 준비한 이 스피카 르노 삼성 그리고 에스엠식스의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을 경험을 해봤습니다.
음,
사실 저는 보스 브랜드도 그렇고 좋다 좋다 이야기는 들었지만 이렇게 현직 가수분이 이렇게까지 좋게 평가를 하실 줄은 몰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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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렇게 놀랬다면은 다른 분들도, 지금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 이 매력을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되게 자극적이지 않고 뭔가 이렇게 튀어서 뭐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무난하고 뭐 어떤 노래든 쉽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사운드라서 저는 굉장히 만족했고요.
음.
저도 좀 탐이 나는데요, 이 자동차.
자, 한마디로 정리. 이 차는 어떤 소리를 가지고 있다?
탐나는 소리를 가지고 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촬영 끝!
야, 신난다, 끝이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 신곡 나온다면서요?
아, 아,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말씀을 꺼내주시네요.
<laughs> 네.
제가 유월 달에 어, 물론 이 노래가 이제 약간, 약간 칠공팔공 컨셉의 약간 신나는 댄스곡이에요. 그래서 뭐 트로트만 듣지 마시고 저 유월에 신곡 Stand Up이라는 노래가 나오거든요.
런던 나이트 이런 느낌인가요?
어, 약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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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신나네요. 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박자감에 어, 연령대 상관없이 들을 수 있는 노래거든요.
어호.
음원 사이트에도 올라갈 거고, 근데 유월 아직 확실하게 정해진 게 아니라서 어, 유튜브 가수토리 검색하시고 구독 꼭 누르셔서 언제 올라오는지 꼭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음.
<laughs>
와, 사실 전 들어봤어요.
어, 세상에.
<laughs> 어, 저는 들어봤어요.
어, 벌써. 어, 그거야?
노래 되게 좋아요.
<laughs> 꼭 들어주세요.
와, 축하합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퇴근합시다.
퇴근한다. 어, 뭐야?
음?
뭐죠?
왜요?
갑자기 소리가 좀 달라졌는데?
아, 이거 기능 중에 차속 연동해가지고 차 움직이는 속도 맞춰가지고 속도를, 아니, 볼륨을 조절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응. 오, 신기하다.
이제 뭐 다른 차들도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좀 명확하게 이렇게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응. 확, 확 커지네.
어.
오, 신기해.
신기방기.
아주 신기해.
<laughs>
<laughs>